자, 삼락공원에서 이제 옆에 임도길 약간 숲속길 넝쿨길이 있어서 한번 달려봅니다. 밑에 자갈과 넝쿨이 많아가지고 조심 천천히 한번 가봅니다. 앞에 세대는 이제 편안하게 잘 왔습니다.
탈출하나요?
자, 이제 요 안에서 한 번씩 넝쿨도 한 번씩 밟아보면서 한 바퀴 돌면서 탈출돼 봅니다.
탈출하나요? 나이스. 출발 go! 자, 그거 뭡니까?
C16 날렵하고 빠르네요.
거기 뭡니까? 아, 바뀌었어.
X-max 300. 아, 스쿠터라서 그런지 이게 바퀴가 타이어가 또 약간 다 됐고 오프로드 타이어가 아니라서 많이 헛돌고 미끄러워집니다.
자, 자력으로 빼나? 옳지, 옳지. 휙 돌아가라.
근데 이 X-max 차주가 엄청 재밌습니다, 이거를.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좀 이따가 이제 곧 기변을 하게 될 겁니다.
파이팅!
숲속길도 달리고 모토 캠핑을 하기 위한 바이크로 함께 가기로 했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자, 험난한 길입니다.
파이팅! <laughs> 파이팅!
이게 이제 스포크 휠의 휠이 조금 크면 탈출이 엄청 편한데 이 휠이 좀 작다 보니까 이제 갇혀버려요.
출발.
타이어도 on-road 타이어라서 다 같이 힘을 합쳐서 빼봅니다. 영상에서는 별 충격 없어 보이는데 거의 뭐 앞바퀴가 들끈했습니다. 들렸다가 떨어졌다. 자, 조심스럽게 탈출 성공했습니다.
조심요.
이제 집으로 가기 위해서 이제 왔던 길을 되돌아갑니다. 천천히 경치를 구경하면서 그래도 뒷바퀴가 이제 살짝 흔들리는 재미를 사람들이 보셔가지고 계속 임도를 찾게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완전 임도 넝쿨 초보 코스로 엄청 누구나 다 안전하게 탈 수 있는 길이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심.